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수요일 이 차 종자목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중투기화 월령입니다. 두 번째 예쁜 중투화 소개해 드립니다. 세 번째 복륜 종자목입니다. 네 번째 색감 예쁜 중투로 소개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화영 소심 만불소입니다. 여섯 번째 소심 대주로 소개해 드립니다. 일곱 번째 복륜 소개해 드립니다. 여덟 번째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아홉 번째 금계 녹호입니다. 열 번째 소심 소개해 드립니다. 매력이 많은 꽃입니다. 월령입니다. 중투, 기화, 소심, 월령. 어, 지금 현재 촉수가 이렇게 잘린 것까지 합쳐서 네 촉으로 가겠습니다. 세 촉에 네 촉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매력 있는 중투, 기화, 월령 한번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촉수 좋습니다. 십오에 영 점 구의 잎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확인해드립니다. 어, 세, 네 촉, 이렇게 네 촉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뒷대 잘린 촉까지 합쳐서 네 촉입니다. 뿌리까지 뒤에 충분히 있습니다. 월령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멋지게 한번 꽃 피워 보십시오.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주 앙증맞게 예쁜 중투화입니다. 색감 잘 나왔습니다. 중투무늬 이렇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게 뚜렷하게 예쁘게 잘 나온 중투화로 소개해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꽃모습 색감 확인해 주시고요. 올해 꽃 일경을 이렇게 멋지게 잘 달았습니다. 뒤쪽에서 이렇게 위쪽에서 보면 중투화 무늬가 더 선명하게 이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좀 제가 흔들거리네요. 한 번 더 잡아 보겠습니다. 가까이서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중투화 모습 확인해 드립니다. 예쁘게 잘 나온 중투화로 소개해 드립니다. 올해는 꽃을 일경을 달았지만 촉수 좋습니다. 일곱 촉입니다. 내년에 충분히 꽃 여러 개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예쁜 중투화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꽃 일경 확인해 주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장모습 보여드립니다. 일곱 촉 정도의 꽃 일경 소개해 드립니다.
음, 이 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세력 받으면 더 예쁘게 충분히 피울 수 있는 중투화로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열촉이다 보니까 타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어, 물러지진 않았는데 모습이 이렇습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 다시 멋지게 꽃 한번 올려보십시오. 열촉의 대주로 소개해 드립니다. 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복륜 소개해드립니다. 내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일 이상, 이십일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복륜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 예쁘게 잘 썼으면서 기부까지 끝까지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한 복륜 원하셨다면 입실 한번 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촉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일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세력 좋습니다. 복륜 내쪽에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작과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이 예쁩니다. 중투입니다. 두촉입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팔 이상 잎폭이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뿌리가 조금 서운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종자 팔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과 그리고 녹갓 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깔끔하게 잘생긴 중투입니다. 그러면서 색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뿌리가 서운합니다. 뒤쪽에 벌브가 있는데 좀 새까맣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이게 이 지금 보시고 있는 쪽이 전진 쪽 뿌리인데, 어, 조금 어, 그렇습니다. 보시는 그대로 보시고 생장점은 또 살아 있습니다. 엄마 쪽 뿌리 뒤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내렸습니다. 뿌리가 좋았다면 더 좋았을 건데 뿌리가 서운해서 여러분께 팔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좋아하시는 분, 종자 잘 키우시는 분께 가시면 예쁘게 잘 클 것 같습니다. 팔만 원에 중, 중투 소개해 드렸습니다. 화영소심 만불소입니다. 두 촉입니다. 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이 이상 잎폭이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아, 뒤쪽이 조금 입장이 예쁘진 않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두 촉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화형이 워낙 깔끔하게 예쁘게 잘 생긴 소심입니다. 입실하셔서 소심 좋아하시는 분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종자목으로 삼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신화 달았습니다. 전진 쪽으로 이렇게 신화 단 모습, 그리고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입장이 좀 깔끔하진 않지만 신화 달았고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소심 좋아하시는 분께 권해드립니다. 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꽃을 삼경을 올해 이렇게 멋지게 올렸습니다. 소심입니다. 열 촉 이상 됩니다. 열 촉 이상 된 소심, 어, 꽃 삼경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배양 잘 되었습니다. 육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촉수 좋습니다. 열 촉 이상이기 때문에 내년에 또 멋지게 이렇게 소심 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형이 이렇게 멋지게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배가 부르면서 멋진 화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생긴 데다가 시간이 꽃이 질 때가 됐는데도 이렇게 단정한, 어, 부판, 이렇게 주 부판이 단정하게 어울리면서, 어, 넘어가지 않고 꺾이지 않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는 멋진 소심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어, 보통 꽃이 질 때가 되면 이렇게 또 까이기도 하는데 이렇게 뒤로 넘어가기도 하는데, 아, 이 난초는 아주 단정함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멋진 난초입니다. 소개해드립니다. 열 촉에 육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가 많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아, 촉수가 좀 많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탄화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혹시 또 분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촉수가 많습니다. 전시회 준비 미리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소심 대주로 소개해드립니다. 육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복륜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이십이 이상의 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촉수는 많은데 조금 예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워낙 촉수가 많습니다. 복륜 좋아하시는 분께 종자로 또 분촉하셔서 키우셔도 되는 그런 예쁜 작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서가 있는 모습이 약간 입엽성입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복륜 무늬 이렇게 기부까지 끝까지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크지만 약간의 입엽성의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충분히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분촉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복륜 일곱 축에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복색화 태극선입니다. 내촉입니다. 뒤쪽은 자기 입장 두 장 있지만 그래도 내촉에 또 신화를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이십팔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태극선 좋습니다. 종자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촉수 좋습니다. 입장이 가장 뒷대 입장 두 장 있는 거 이렇게 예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냥 촉수에 어, 내촉이라고 이렇게 넣고 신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태극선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금계열 삼반 노코로 소개해 드립니다. 금계 삼반 노코라기보다는 금계성을 좀 띈 삼반 노코로 어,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한쪽입니다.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가 좀 서운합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노코 무늬 확인해 드립니다. 색감과 노코 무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어, 색 대비 예쁘게 잘 나온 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잎장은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이십삼에 영 점 칠의 잎폭입니다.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좀 서운합니다. 뿌리 확인해 주시고요. 금계 열쪽 좋아하시는 분 계시다면 종자목으로 충분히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육질도 좋고 무늬와 색감이 예쁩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뿌리만 잘 내리신다면 내년에 또 멋지게 진화받아가면서 발전시켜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칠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소심 다섯 촉입니다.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꽃을 딸 때가 돼서 오늘 조금 저렴하게 꽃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꽃 확보해 보십시오. 어, 이렇게 보시고 이 꽃이 달리기라 생각하시면 작품으로 만들지 아니면 재밌게 키워보실지도 이렇게 판가름이 나고 또 키우는 재미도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렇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내년에 대한 기대하시면서 소심 다섯 쪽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사까지 나오고 잎폭이 일 점 사까지 나옵니다. 소심 이렇게 잎폭이 아주 넓습니다. 그래서 어, 소심 꽃도 이렇게 제 손가락 보시다시피 아주 꽃 크기도 큽니다. 활용 예쁩니다. 육질도 어, 꽃의 화육도 좋습니다. 예쁜 소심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좋습니다. 불보도 있고 또 대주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소심 좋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입실하셔서 아, 깨끗하게 깔끔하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